제5회 예그리나 김하린 댄스 쇼설 파티를 2019년 6월 1일 토요일 11시부터 17시까지 미추홀구청 대회의실에서 구청장 및 관내 관계 인사분들과 주민들이 많이 참여한 가운데 댄스 소셜 파티 행사를 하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5회 김하린 댄스 소셜 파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미추홀구 스포츠클럽 현명국 회장님이 좀 축사가 있겠습니다.
라인 댄스가 발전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가 인생은 행복 라인이라고 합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라인이죠. 몸매는 무슨 라인이죠? 네, 댄스 하면은 라인 댄스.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하린 선생님이신데 교회에서는 집사님 이렇게 부르는데 제가 시무하는 교회에 나오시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런 자리를 주셨습니다. 집사님 5회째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제가 있어서 오늘이 있고 또 오늘이 있으면 내일이 있는 법이죠. 예, 오늘 5회까지 애쓰고 수고하신 우리 집사님 또 돕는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서 제6회 또 7회 점점 더 발전해가는 이 댄스 소셜 파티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미추홀구 스포츠클럽 반장 문순안 귀하께서는 미추홀구 스포츠클럽 신설 프로그램 반장으로서 회원 상호간 화합과 강사를 도와 라인댄스 활성화에 헌신적으로 협조해 주신 데 대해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귀하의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2019년 6월 1일 예그리나 쇼셜파티 회장 김하린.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없어.
네, 내용이 없어서 그냥 대충 전달하기 그동안.
봉사상 학익일동 김옥희, 도활동 최영옥, 용현삼동 홍영옥 빨리빨리 나오세요.
I'm going under, and this time I feel there's no one to save me. This all and nothing really got my guard down, and then you pulled the rug. I was getting kinda used to being someone you loved.
인천지부 시범단.
No te buscaba y me supiste encontrar. No te esperaba y ahora sé que quizás no es humano tu cuerpo ni tu forma de amar. Cada palabra que jamás pude usar, un pensamiento que me incita a pecar, no es delito. Amarte es una necesidad. Oh, oh, oh. Sí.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가. 그간 몰래 있었던 사람인 걸 누가 봐도 친구라고 느꼈던 막대해도 내게 언제나 웃던 그냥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좋은 일은 제일 먼저 축하를, 나쁜 일엔 항상 넌 내가 째고, 슬픈 일은 나보다도 눈물을 그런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언제부턴가 널 만나러 갈 때 내 발걸음이 자꾸 사뿐사뿐 내주세요.
Prendo per mano la sera e la mia fantasia corre su un filo veloce, arriva fino a te. Scioglie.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심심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빵빵 웃겨줄게요. 보고 싶을 땐 날 보러 와요. 오빠가 생각나든 언제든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뭐든 안 되면 와요. 오빠 손은 금손 뚝딱 해결해.
네, 수고하셨습니다.
Baby only you, 오직 하나뿐인 you. 그대는 나의 darling you, darling you. 내 사랑 너야. 사랑을 몰랐었던 나야, 그게 더 편했었던 나야. 나도 모르게 falling you, falling you. 빠져든 거야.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내게 참 어색한 말.
시험에 들지 마세요. 저기 사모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예.
206번.
206. 네, 축하합니다. 예, 목사님.
211번.
자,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이거 잘 흔들었는데 왜 노란 옷이 다 갖고 오지?
183번입니다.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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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